하! 메가맨 더 파워 배틀 투. 자, 오늘의 게임은 메가맨 더 파워 배틀 투입니다. 옛날에 파워 배틀 원을 해봤는데요. 오늘 오랜만에 생각나서 투를 준비해봤습니다. 그럼 과연 이번에 어떤 게임성을 보여주고 있을지 저와 함께 달려보도록 합시다. 갑시다. Let's get it. 나 투는 처음 해보는 것 같은데? 자, 저는 당연히 로크만, 에어맨. 에어맨이 쓰러지지 않아져. 라라라라라라라라 피할 수가 없어. 엄청 쉬운데? 완전 흑운데요? 에어맨이 너무 잘 쓰러지는데? <laughs> 이야! 공기가 되어버린 에어맨.
안녕하시오.
이 녀석 파워배틀 원에도 나왔던 것 같은데?
정답입니다.
아, 파워테크르. 빠샤. 아니, 이런 잡몹을 꺼내다니 예상도 못했다. 마지막이다. 끄악. 와, 퀵맨. <laughs> 아, 퀵맨이라 저렇게 잔상이 남는 거야? <laughs> 오, speed up. 오, 퀵맨 퀵해졌다. 오, 개빨라. 이 녀석 클락업을 쓰다니. 안되겠다. 돌덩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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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덩이. 으아! 제미니맨. 잼미니맨. 오? 오, 고마워.
아,
고마운데 뭐 어쩌라고. 아, 날 방에서 댕댕이가. 어, 잼미니맨 귀찮아. 역시 잼미니. 잼민아 죽어버려. 끼야 갱님들. 자, 마지막 바큐맨. 이 녀석 약점이 뭐지?
안녕하세요.
오! 잼미니맨이 약점이야.
기모띠 기모띠.
잼민 공격! 잼민 공격! 벌써 보스방이라고.
Oh, yes.
오, 드래곤.
Hello.
아니,
Bye-bye.
왜 왔어 이 자식. 도와주지도 않을 거면서. 이만 죽어버려라 메카 드라곤. 와일이 보스전 약점 한번 노려보자. 돌덩이. 어, 좋아. 돌이 약점이야, 돌이. 이만 죽어버리십시오 와일이 박사님. 그렇게 세계를 구해내는 메가맨이었던 것이다. 허이 허이, 이 정도면 훌륭했단다. 다시 해. 얘는 또 뭐지? 야, 이거 파워로봇 한번 해보자. 커트맨. 오, 뭐야. 오, 파워맨. 누후후. 오, 짱세 보이는데? 가젤펀치. 아니, 저 듣도 보도 못한 로봇은 뭐야?
뭐야? 비둘기 먹자.
아니, 배리어 획득. 무적인가봐 님들. 어퍼컷. 쫙!
야, 얘 진짜 사기다. 근데 이거 친형이랑 하면은 친형만 이거 고르겠는걸? 친형 캐릭터. <laughs> 형캐. <laughs> 형캐야 이거 형캐. 동생은 이런 거 못해. 어퍼컷! 야, 형캐 짱이다. 얘는 막 기도 모아줘 기술에. 아니 기술에 기도 모아지다니 사기 아닙니까? 아니 이거 데미지 무엇? <laughs> 역시 형캐다. 야, 얘는 절대 동생은 고를 수 없는 캐릭터야. 개사기야. 형 나도 갈게. 형 나왔어. 아, 키를 겹치게 하자고요? 천재인데?
よし。
됐어. <laughs> 형과 동생. 자, 모여봐. 쫙. 형이 잡을게. 형 쩔지? 동생아. 아, 왜 형만 먹어? 아, 진짜 못해먹겠네. 닥치고 있어. 다 내 거야. 얘는 또 나오네. 맨날 있는 캐릭터. 와, 동생과 형의 호흡이 완벽합니다.
Oh no!
어! 동생아! 빨리 일로와. <laughs> 기술이 형밖에 없어. 다 형 거야. 아니 저건 온다! 맨날 있는 패턴.
어이가 없네. Nice.
어, 동생아, 감히 우리 동생을, 이런 개자식. 감히 우리 동생을 말이야. 죽을라고. 그치 동생아? 아, 왜 형만 먹어? <laughs> 열받네 진짜. 동생이 가장 불쌍한 게임이야 이 게임은. <laughs> 어쩔 수 없어요. 어? 어! 동생아! 안돼! 감히 우리 동생, 으악! 같이 당해부림. 형, 나 딴 거 고를게.
가엾고 딱한 자로다.
동생아, 딴 거 고를 수 없어. 무조건 우린 우린 어쩔 수 없이 이거야. 딴 거 고를 수가 없어. 죽어버려. 없애버리자. 어디야? 이쪽이다. 환상의 호흡을 보여주자고 동생.
Let's go.
이 녀석 이걸로 마지막이다. 와이리 자식 까불고 있어. 와이리의 집이 불타고 형과 동생은 정의 구현을 하기 시작한다. 하이 하이, 듣도 보도 못한 잡놈. 잘했다. 덕분에 세계를 구해냈어. 아니 이건 동생아 형 쩔지? 형 나선환도 쓸 수 있어. 와, 형 부럽다. 부러우면 너도 열심히 연습해서 꼭 쓸 수 있길 바래. 알았어 형. 그렇게 형캐는 이 게임에서만 등장하고 다신 볼 수 없게 된다. 끝. 메가맨 더 파워 배틀 투 추억 삼아 한번 오랜만에 플레이를 해봤는데요. 플레이 타임이 짧았지만 그래도 나름 재밌었고요. 다음번에 또 이런 고전 게임 있다면 추천만 해주시면 언제든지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이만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 아바입니다.